자, 현대오토에버. 자, 팩트 폭격을 드리자면은, 자, 가능성은 있습니다. 좋은 회사예요. 좋은 회사이면 맞는데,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모두가 올라갔다가 모두가 빠질 가능성도 높은 회사다. 원래 그런 거예요. 태풍 왔을 때 나는 비를 안 젖겠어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말도 안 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비를 젖고 가장 빨리 마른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같이 떨어졌다가 회복할 때 가장 빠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어, 품절주의 가능성이 있다. 품절주라는 말은 뭡니까? 투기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회사의 가치는 사실상 지금 고평가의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까 앞에서 보신 것처럼 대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뭐 피뢰침처럼 이제 솟은 것들이 빠졌다가 다시 솟고 다시 솟고 이런 이유가 이렇게 품절주가 있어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상 최대 주주가 올릴 그런 어떤 의지가 없기 때문에 주가의 변동폭은 크고 한번 물리면은 오랜 기간이 간다라는 게 그 분명한 거고요. 세 번째, 휴머노이드 관련된 거는 전혀 없더라. 이런 것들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두시고 투자를 하셔야지만 좋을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경기 침체가 이제 초입이다. 경기 침체의 초입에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에 대해서 미래에 예측을 한다라는 거는 긍정적인 부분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상 뭐 주식 투자를 갖다 경기 침체에 한다는 것 자체가 뭐 자살골이죠. 그죠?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 게 쉽지 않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주의를 하시고 투자하시는 게 맞거나 아니면은 본업에서 좀 더 힘을 쓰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